계속되는 소금쟁이들의 고민. 하이엔드 소금쟁이가 되기 위해 찾아왔다.
될 예정인데요.
해외 직구 사이트를 즐겨 찾는데 가격이 정말 저렴하거든요.
필 왔어요. 망설임 없는 필쌤의 솔루션. 평소에 알지 못했던 알찬 정보 대방출.
맞춤형 소비 퍼센트를 딱 정해 드릴 텐데요. 다시 그대로 예금에 넣어서 자산을 좀 계속 키워가시는 게
대박 정보. 그리고
어떨까?
오, 오 중요하다, 중요하다.
삼억 원에서 사천만 원. 흩어진 삼억의 행방. 아니, 이럴 수가.
퇴직금 삼억, 지금 제 수중엔 사천밖에 안 남았는데.
이대로는 위험한 상황. 이 회 만에 고난도 솔루션이 필요한 상황.
내 돈, 내 돈!
본인은 했는데 투자로 잘못 알고 있다.
큰일이네. 과연 소금쟁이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.
라는 거죠. 경제 개념부터 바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게
하이엔드 소금쟁이 오월 이십팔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오 분 케이비에스 이티비를 통해서 방송됩니다.
방송에 나가도 괜찮을까요?